안녕하세요. 11월 19일 금요일 아침 김재영입니다. 네, 오늘 금요일이라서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는 날입니다. 나는 땡땡땡이다 시리즈 11번째 말씀을 나는 어린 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지금도 그렇지만 어릴 때 그 텔레비전에서 그 하는 프로그램 중에서 동물의 왕국이라는 프로그램을 아주 즐겨 많이 봤었어요. 이제 동물들 이 얘기를 이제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동물의 왕국은 정말 빠짐없이 보고 했던 것 같아요. 거기 뭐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나죠. 동물의 세계에서도. 지금도 뭐 동물을 좋아하고 그런데, 동물의 얘기들을 좋아하고 그런데, 거기 보면은 이제 주로 이제 육식 동물은 이제 잡아먹는 쪽이고, 초식 동물은 이제 잡아먹히는 쪽이고, 그렇죠. 잡아먹는, 이제 우리가 약한 동물은 잡아먹히고 강한 동물은 잡아먹고, 이거를 이제 한문으로는 약육강식이라 그러죠. 약육강식의 세계가 이제 동물의 세계고 자연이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잔인한 일이기도 하고, 또는 막 슬픈 일이기도 하죠. 이제 약한 동물이 막 도망을 가고 강한 동물이 막 잡아먹으러 쫓아가면은 막 어린 마음에 마음속으로 막 응원을 하죠. 잡아먹히지 않도록 막 도망가라고, 빨리 도망가라고 막 응원을 하는데, 뭐 다행히 도망치는 수도 있지만 도망치지 못하고 잡혀 먹히는 경우도 많죠. 그런데 이제 그런 동물의 세계가 사실은 뭐 사람도 어차피 동물이니까 사람들도 그런 약육강식의 세계를 이루면서 살고 있다는 생각을 이제 나중에 커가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사람이니까 야, 우리가 동물처럼 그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뭐 도덕이다 아니면 양심, 뭐 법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서로 뭐 보호를 하려고 하지만 그래도 어차피 강한 사람은 또 더 높은 곳에 오르고 또 그렇게 하고 남의 것을 빼앗고, 또 약한 사람은 빼앗기고 또 더 많이 이제 많은 것을 가지지 못하는 그런 사회 구조 또는 사회의 어떤 현상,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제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이제 동물의 세계를 보다 보면 그 잡아먹히는 그 초식 동물 많이 있는데, 뭐 토끼도 있고 뭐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오늘 저를 대변해 줄 동물로서 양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물론 토끼도 있는데 토끼는 굉장히 막 빠르잖아요. 토끼는 막 눈치도 빠른 것 같고 막 빨리 가고 꾀가 많은 그런 동물인 걸 생각되는데 저하고 좀 안 맞는 것 같고, 양은 뭐 행동도 느리잖아요. 물론 뭐 빨리빨리 <laughs> 양이 막 빨리빨리 뛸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뭐 동물학자가 아니니까 제가 하는 말이 정확한 말은 아닙니다. 그냥 상식적으로 그냥 제 생각에 그냥 양이라는 동물을 빗대서 하는 말이니까 그렇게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야생양은 굉장히 빠를 수도 있고 민첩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보통 이제 가축으로만 이제 키우는 그런 양들은 굉장히 느리고 또 움직임도 둔하죠. 둔하고 정말 잡아먹히기 딱 일수죠. <laughs> 늑대 한 마리가 만약에 온다면 양들은 정말 줄 서서 차례로 먹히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동물이 아닌가 싶어요. <clears throat> 원래는 양이 굉장히 시력이 좋다고 하는데 가축화된 양들은 아마 시력도 안 좋을 것 같아요. 눈도 잘 안 좋고. 왜 그렇게 뭐 볼 일이 없으니까, 봐도 별로 소용도 없으니까 빨리 뭐 도망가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니까. 정말 순하고 정말 약한 동물의 대명사가 제가 생각할 때는 양이 아닌가 그렇게 싶습니다. 제가 언젠가 저건 지난 얘기들 할 때 제가 웃지 않기로 마음먹은 어떤 소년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제가 중학교 때 있었던 그런 일을 말씀드렸는데, 그때 제가 느꼈던 것이 이제 두렵다, 무섭다 하는 감정이었고, 이 세상에 대해서 낯선 사람들, 이 세상에 대해서 어른들을 볼 때 그 두렵고 불안한, 내가 공격당하고 내가 잡아먹힐 것 같은 두려움과 불안을 느낀 것은 물론 제 어릴 때 환경 탓도 있겠지만 그것이 어쩌면 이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약한 자, 어린 자, 약한 자의 본능적인 어떤 느낌과 감각이 아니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어쩌면 지금도 그런 느낌을, 그런 두려움과 불안을 가지고 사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잡아먹는 그 육식 동물 쪽이 아니고 잡아먹히는 초식 동물 쪽에, 특히 이제 오늘 대변자인 양과 같은 존재가 아닌가 싶어요. 중학교 때 그런 것을 느끼고 나름대로 저도 안 잡아먹히기 위해서 이제 얼굴에 막 이렇게 힘을 주는 거죠. 인상을 쓰는 거죠. 웃지 않기로 마음먹은 거죠. 안 잡아먹히려면 뭔가 좀 무섭게 보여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공부를 열심히 했죠. 공부를 열심히 해서 공부를 잘하면 선생님한테 칭찬받고, 부모님만도 좋아하시지만 친구들도 좋아하고, 또 친구들에게 인기도 생기고, 그러니까 뭔가 내가 뭔가를 할 수 있고 뭔가를 잘 해가지고 하나라도 뭔가를 갖춰서 그걸 나의 어떤 나를 방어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남을 공격할 수 있는 무엇인가로 만들려고 하는 생각이 있는 거죠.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읽었던 책 중에서 이외수라는 작가의 칼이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거든요. 저는 왜 중학교 때 그런 책을 읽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하여튼 그때는 책을 많이 읽던 시절이었으니까 그 칼이라는 책의 내용은 저도 지금 잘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만, 그 서문에 보면 머릿말에 그 작가가 뭐라고 하는가 하면, 이 책을 읽고 여러분만의 칼 하나를 가슴에 간직하기 바란다, 이런 말을 썼어요. <laughs> 그런데 그 말이 굉장히 멋있게 보여가지고 제가 그때 연애 편지를 한번 쓴 적이 있는데 그 구절을 인용했던 것 같아요.
그런 말이 왜 멋있게 보였을까요? 칼이라는 것은 날카롭고 예리해서 남을 공격하는 그 흉기가 될 수 있는 것인데 자기 마음에 칼을 하나 준비하라. 물론 그 작가가 그 나쁜 뜻으로 남을 해치라고 한 게 아니고 정말 정말 좋은 뜻으로 그 말을 썼겠고, 저도 그게 좋아 보였지만 왜 그게 좋아 보이고 왜 그런 말이 나왔는가 하는 것이 그냥 이유 없이 나온 게 아니거든요. 결국 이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떨고 있는 양 같은 나란 존재가 그런 말이 멋있게 보였다는 거죠. 뭔가 그것이 뭐 선한 마음이든 아니면 아주 지혜로운 뭐 어떤 지혜이든지 아니면 무슨 깨달음이든지 뭐든지 간에 남이 갖지 못한 나만의 어떤 멋지고 좋은 것을 가지고 싶은 그런 마음, 남이 찔러도 안 찔리도록 갑옷을 두껍게 입고 또 방패도 들고 그리고 뭐 손에는 아주 예리한 칼 하나를 가지고 있는 마치 전쟁터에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군인과 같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상황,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소망, 이런 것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오늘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곳이 어쩌면 그런 곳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나의 첫사랑 선생님을 만나고 또 목사님을 만나고 그리고 교회에 다니게 되고 새로운 것을 알게 됐죠. 자, 그때 이제 제게 놀라운 변화가 생겼는데 그게 뭔가 하면, 나는 약육강식의 세계에 살고 있었는데 내가 만난 새로운 세계는 굉장히 평화로운 것이었어요. 굉장히 평화로운 곳. 아무도 해치려 하지 않고 서로 해치지 않는, 무기가 필요 없고 싸움이 필요 없는 굉장히 평화로운 곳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처음에 제가 굉장히 어리둥절하고 놀랐었죠. 어떻게 이런 것이 가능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너무 평화로워서 내가 갑옷을 입고 칼을 들고 있다는 것이 부끄럽게 여겨질 정도로, 아무도 나를 해치려고 하지 않는데 갑옷을 입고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내가 남을 해칠 필요가 없는데 칼을 들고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이건 그 공중 목욕탕에 나 혼자 옷을 잔뜩 입고 간 거나 마찬가지예요. 막 부끄러워하면서 막 옷을 입고 가리고 하면서 들어갔는데 공중 목욕탕에 들어가니까 모든 사람이 다 벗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나만 이상한 사람이 된 거죠. 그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나는 원래 겁이 많거든요. 제가 겁이 엄청 많은데 왜 겁이 많은가 하면 약하니까 겁이 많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강해 보려고 나도 막 수염도 붙이고 나는 양이 아니고 염소야. 그리고 막 발톱에 뭐도 끼우고 막 손에 뭐도 장갑도 끼고 막 하면서 옆에 있는 돌멩이도 쥐고 막 하면서 아니 나는 염소가 아니고 나는 사냥개야. 아니 난 늑대야. 아니야 나는 호랑이야. 막 그렇게 살고 있었단 말이야. 호랑이 되려고, 호랑이. <laughs> 전부 다 호랑이 좋아하잖아요. 사자, 호랑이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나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나는 천생 태어나기를 그냥 양으로 태어난 거야. 그냥 원래 양이었어요. 그런데 안 잡아먹히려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나는 안 잡아먹히려고 이제 늑대 코스프레를 한 거죠. 양인데 늑대처럼 막 꾸미고 막 어흥하고 막 얼굴도 막 인상 찡그리고 막 화막 내고 거칠게 막 있는 척 어깨 막 세우고 막 그런 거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어린 양의 세계로 옮겨온 거예요. 갑자기 푸른 풀밭이 펼쳐지고 어린 양이 양떼들이 풀을 뜯어먹는 곳으로 갑자기 딱 오고 나니까 내가 하던 코스프레가 너무나 웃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제 살았다 하면서 그런 것들을 다 벗게 됐죠. 아, 이거 다 이거 필요 없어. 아, 이것도 필요 없어. 뭐 마음의 칼이고 뭐고 아무것도 필요 없어. 나는 원래 어린 양이고 이제 어린 양으로 살래. 나는 어린 양으로 살 거야. 난 여기서 이 사람들과 함께 살 거야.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내가 아, 나는 어린 양이다 라고 하는 나의 정체성을 찾고 확실하고 분명하게 나는 어린 양이다 라고 말하면서 살 수 있게 된 거죠. 나는 약하다. 나는 겁이 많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아, 나는 시력이 안 좋아서 멀리 못 봐. 늑대가 와도 나는 물어 죽어도 할 수 없어.
난 어디로 갈지도 모르겠어. 아무것도 안 보여. 나는 장님이나 마찬가지야. 근데 나는 내 옆에 양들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 나는 내 앞에 있는 양의 꽁무니만 보고 따라갈 거야. 꽁무니 졸졸 따라가는 양이야. 목자는 그 양을 인도하고, 그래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그 시원한 생수를 마시고, 푸른 초장에 눕게 하고 쉬게 하고, 그 푸른 풀을, 싱싱한 풀을 뜯어먹게 하죠. 하지만 나는 목자도 안 보여. 목자도 모르겠어. 나는 제일 어린 양이기 때문에 바로 내 위에 있는 형, 바로 앞에 있는 양만 따라가면 돼. 그러니까 너무 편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쉬운 거예요. 얼마나 쉬운지 몰라요. 내가 멀리 바라보고 뭐 늑대가 지금 어디 있는지, 바람의 방향이 어떤지, 늑대가 어떻게 쳐들어오면 나는 어떻게 도망갈 것인지 아무 생각을 안 해도 돼요. 왜? 목자가 있고 어린 양을 지켜주는 양떼 가족이 있고 양 엄마, 양 아빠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린 양은 정말 천진난만하게 뛰놀면서 이 어린 양의 삶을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어린 양의 믿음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약육강식의 세계가 아니고 어린 양의 세계로 이제 옮겨지는 것이 필요한 거죠. 저는 그 세계로 옮겨졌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오늘 이런 말을 아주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세계가 다르다. 여긴 늑대가 양을 물어뜯고 죽이는 그런 세계가 아니고 아주 평화롭고 아주 풍성한, 먹을 것이 넘치고 마실 것이 넘치고 쉴 수 있고 먹을 수 있는, 노력하고 수고하지 않아도 땀을 흘리지 않아도 풍성하고 넘치는 곳. 그게 바로 양떼 가족, 그 양무리에 있는 어린 양의 삶이다라는 거죠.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사실은 누구나 누구나 양이 아닐까, 사람은 다 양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거죠. 호랑이처럼. 원래 사람은 양으로 태어났다. 그래서 양으로 살아가야 된다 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이렇게 평화로운 곳에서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